같이 따라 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모두 함께 고래사냥 출발하겠습니다! 모두 일어나주세요! 모두 일어나주세요! 같이 합시다!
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공연도 감사한데 내년부터 공연 오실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
9번 49번 나오시기 바랍니다.
어머!
오!
딸!
오, 축하합니다.
들고 와겠나? 혼자 왔나? 부모님은?
자, 한 장 더 뽑겠습니다.
없나?
4번. 자, <laughs> 54번 운영위원장님 자전거, 여성용 자전거 부탁드리겠습니다. 운영위원장님 여성용 자전거 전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어제 용꿈을 꾸신 게 틀림없습니다. 예, 본 모습이었어요. 그리고 말리실 때 오늘 바람이 없는 게 만국기 하고 방향을 조금 다르면서 아마 승점이나 잡으시면 하면 여러분들의 마음이 다 모이면, 가족들의 정성이 다 모이면 저절로 올라갑니다. 미리 들고 있으시면 안 되고요. 자기 손 높이에 딱 맞춰서 그냥 손을 편하게 해서 아래로 들고 있으시면 됩니다. 그러면 불을 붙이고 나면 알아서 스스로 올라갑니다. 혼자서는 절대 못합니다.
올라간다.
벌써 올라가는 등이 있습니다. 위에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? 열기가 차면
2호 올라간다, 2호. 남쪽에 2호.
2호도 올라갔습니다. 올라갈까요? 올라갑니다. 나시면 됩니다. 자, 3호, 4호 이렇게 올라갑니다. 네. 총무님, 우리 교장선생님하고 좀 같이 잡아주십시오. 너무 아름답지? 오늘 여러분들이 적으신 소원들이 꼭 올해가 가기 전에 이루어지기를 기원드립니다. 그리고 오늘 올라가는 이 풍등처럼 중앙운동장에서 해마다 해마다 매년 끝없이 계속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